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의 따뜻한 아침 햇살처럼 안정과 신뢰의 에너지가 퍼지는 이 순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제가 여러분의 믿음직한 안내자 대운명리입니다. 오늘 채널의 주인공은 개띠분들입니다. 개띠는 12간지 중 가장 의리 있고 충성스러운 수호자의 기운을 가진 띠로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지키는 강한 믿음을 지닌 분들이죠. 하지만 그 충성심 뒤에는 진심과 헌신의 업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을 돕고 신의를 지킬수록 복이 커지고 인생이 단단해지는 띠입니다. 특정 월생이나 시생에 따라 초년의 고생이 말년의 대박으로 이어지기도 해요. 이 채널에서는 개띠의 전체적인 특징부터 생년별 세부 성향, 월생과 시생의 미묘한 차이, 그리고 2025년에 다가올 변화와 기회까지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며 여러분의 평생운을 깨워보세요. 개띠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2025년을 더욱 평화롭고 풍요롭게 만들 테니 함께 성취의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제가 여러분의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가며 희망의 빛을 비출게요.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작은 용기와 자신감을 주기를 바랍니다. 개띠의 에너지는 단순한 의리가 아니라 세상을 따뜻하게 바꾸는 힘입니다. 2025년은 그 힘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밝혀줄 테니 기대하세요. 먼저 개띠의 전체적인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개띠는 태어날 때부터 충성과 신뢰의 수호자입니다. 이 기운은 개띠분들을 세상에서 가장 성실하고 정의로운 사람들로 만듭니다. 약속을 목숨처럼 여기며 주변 사람들에게 든든한 존재가 되죠. 하지만 이 책임감이 너무 강하면 스스로를 몰아붙이거나 타인에게 실망하기도 합니다. 전생의 인연으로 남을 돕는 행위가 복으로 돌아오는 띠이기에 꾸준히 선행을 쌓는 것이 복을 키우는 비결이에요. 개띠는 또한 인연운이 강한 띠로 한 번 맺은 관계는 오래가며 신뢰를 기반으로 한 네트워크가 인생 전반의 재물이 됩니다. 명리학적으로 개띠는 술토의 기운을 지녀 땅처럼 단단하고 현실적인 판단력이 뛰어납니다. 조직에서 인정받거나 리더로 성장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70년생 개띠 중에는 오랜 기간 한 분야를 지켜오다 중년에 크게 성공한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지나친 완벽주의를 버리고 유연함을 배우면 운이 더 넓게 열립니다. 개띠의 또 다른 특징은 인내심과 장기적 안목이에요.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완수하는 근성이 있어요. 이 성향은 2025년에 큰 재물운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장기 프로젝트나 부동산, 투자 관련 분야에서 성취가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띠분들은 가정에서도 책임감이 강하고 믿음직한 존재로 사랑받습니다. 그러나 감정 표현이 부족해 오해를 살 수 있으니 올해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습관처럼 나누면 좋습니다.
2025년은 개띠에게 관계운이 크게 열리는 해로 새로운 협력자나 귀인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신뢰 기반의 파트너십을 맺으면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길 수 있어요. 매일 아침 감사한 일을 3가지 적어보는 습관이 재물운을 2배로 키워줍니다. 개띠는 말보다 행동으로 신뢰를 쌓는 타입이기 때문에 꾸준함이 곧 행운의 열쇠입니다. 이제 개띠를 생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개띠는 무술생, 경술생, 임술생, 갑술생으로 나뉘며 각 세대마다 특징이 뚜렷합니다. 94년생 갑술생은 젊은 개띠로 똑똑하고 감정이 풍부합니다. 초년엔 방향을 잡기 어렵지만 30대 중반부터 재능이 인정받으며 성장세를 탑니다. 2025년에는 인간관계와 커리어 두 영역에서 모두 귀인운이 들어와요. 특히 기획, 마케팅, 창업 관련 일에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 82년생 임술생은 물의 개로 감성과 지혜가 공존합니다. 현실 감각이 뛰어나고 위기관리 능력이 탁월하죠. 2025년에는 직장에서 중심 역할을 맡게 되며 가족 내에서도 책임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재물운이 안정적이지만 무리한 확장은 피해야 합니다. 70년생 경술생은 금의 개로 판단력과 통찰력이 뛰어납니다. 2025년엔 과거의 경험이 자산이 되는 시기입니다. 컨설팅, 강연, 자문 등 말로 사람을 이끄는 직업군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투자보다는 안정자산관리가 중요해요. 58년생 무술생은 땅의 개로 인생의 마무리 단계에서 풍요와 여유를 맞이하는 시기입니다. 2025년에는 오랜 인연이 복으로 돌아오며 가족과의 관계에서 안정이 찾아옵니다. 건강운이 좋지만 관절과 혈압을 주의하세요. 이제 개띠의 궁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개띠와 가장 궁합이 좋은 띠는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는 개띠의 충성과 의리를 이해하며 함께 있을 때 강한 신뢰와 추진력을 발휘합니다. 남성 개띠는 호랑이띠 배우자와 만나면 사회적 성취와 재물이 함께 들어오고 여성 개띠는 호랑이띠와의 인연을 통해 감정적 안정과 지지를 얻게 됩니다. 실제로 호랑이띠 배우자를 둔 개띠분들 중에는 말년의 재정 안정과 가정 화목을 동시에 이룬 사례가 많아요. 예를 들어 70년생 경술생이 호랑이띠 배우자와 함께 사업을 운영하며 안정된 수익을 올린 경우처럼요. 두 띠의 조합은 서로의 단점을 보완해 장기적 성공을 이끕니다. 두 번째로는 말띠와 돼지띠가 평균 이상의 궁합을 보입니다. 말띠는 개띠의 진중함을 밝게 만들어 긍정적 에너지를 주고 돼지띠는 여유로운 감성으로 개띠의 책임감을 완화시켜줍니다. 특히 2025년에는 이 궁합이 돈운과 인연운 모두에 좋은 흐름을 가져와요. 말띠와는 일적인 시너지가 강하고 돼지띠와는 가정적 안정감이 높습니다. 반대로 절대 피해야 할 띠는 용띠와 닭띠입니다.
용띠는 개띠의 신중함을 답답하게 만들어 갈등이 잦고 닭띠는 서로의 직설이 부딪혀 관계에 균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미 가까운 관계라면 감정보다는 데이터로 소통하고 금전 관계는 명확히 하세요. 2025년에는 이 띠들과의 불필요한 협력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의 의리와 정의감은 존경받을 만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헌신할 필요는 없습니다. 개띠분들은 신뢰가 자산이 되는 해를 맞이했습니다. 2025년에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인맥이 눈에 띄게 결실을 맺습니다. 58년생, 70년생, 82년생, 94년생 개띠 여러분, 좋은 궁합띠와의 인연을 소중히 하시고 나쁜 궁합은 조심하세요. 매일 감사한 일을 기록하고 약속을 지키며 자신을 믿으세요. 그렇게 한다면 2025년은 충성과 신의가 부로 바뀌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한 이 시간이 소중합니다. 작은 진심이 큰 복으로 돌아올 거예요. 더 따뜻한 여정으로 곧 다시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